안녕하십니까, 꿀람TV의 꿀람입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겨울 동계 캠핑을 위해서 루프탑 텐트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아베나키 루프탑 텐트입니다. 제가 하려고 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아베나키 커플 hardtop 텐트 2, 3인용. 요거는 이제 루프탑에다가 이제 어닝을 설치한 거고요. 제가 오늘 할 거는 annex 설치한 거예요. 요거. 예, annex를 설치해서 이제 겨울에 따뜻하게 난로 피고 잘 거예요. 안에가 보니까 이 사다리도 있는데 사다리가 굉장히 튼튼해요. 제가 몸무게가 120kg잖아요. 예, 제 몸무게를 다 지탱할 정도의 튼튼한 사다리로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제가 한번 실제로 다른 분 거를 이렇게 장착하고 해봤는데요. 5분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쿠션이 이렇게 두께가 쿠션감 있는 쿠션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이제 쿠션 안에서 이렇게 편하게 잘 수 있는데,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동계에는 밑에 결로 때문에 여기 뭐 하나 이렇게 부직포 하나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방열판인가? 그거 가면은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지퍼가 있어서 이제 annex 지퍼에 연결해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 차에다가 지금 설치를 하고 있고요. 시간 한 얼마나 걸릴까요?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설명까지 1시간 반 정도? 금방이네요. 그럼 잠깐 둘러봐도 괜찮을까요? 네. 보시게 되면은 원목으로 된 감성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몸무게가 120kg거든요. 근데 한번 의자에 앉아봤는데 튼튼합니다. 네, 튼튼하고, 네, 아, 캠핑용품 2층에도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에 한번 올라가 봤어요. 자, 2층에도 역시 캠핑용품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커요. 야, 이게 아베나키 그 돔 텐트. 네, 안에 보면, 야, 이게 내가 원하던 그런 캠핑이에요. 그 옆에 야전 침상 있고, 딱 있고, 테이블 있고, 딱 사이즈가 크네요. 어떤 느낌이냐면, 자, 뒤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화면을 축소해라, 축소! 아, 요렇게 요런 느낌. 예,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없어서 못 판대요. 가격이 40만원대라 엄청 싸대요. 근데 재질이 40만원대 느낌이 아니에요. 엄청 좋아요, 재질도. 아, 나중에 하나 사야 되겠어요, 이거. 가성비 짱인 것 같아요, 아베나키. 그리고 또 한국 제품이라, 예, 기분이 좋아요.
이 스프레이는 녹 방지 스프레이입니다. 장착하기 전에는 이런 볼트 부분이 녹슬지 않게끔 녹 방지 스프레이를 뿌려줘야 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쭉 빼시면 되고요.
네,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요 두 줄은 나중에 접으실 때 당기시는 용도고요.
네, 네.
이렇게 당겨주시고
옆으로 넘기고, 이렇게 쭉 다리를 빼서, 네.
쫙 당겨주시면 돼요. 당겨주시고 나서 당겨. 줄 좀 잠깐 잡아줄래? 저렇게 벌리면 안 되거든요. 줄을. 원래 줄은 뒤로 넘겨셔도 되고 옆으로 당겨도 되는데 그건 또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네네네네. 네.
줄을 넘겨주세요. 잡고 무겁거나 어렵지가 않아요.
네. 네네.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쭉 피면 되는구나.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따 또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올라 타보거든요. 이렇게.
네네. 아.
아까처럼 막 들썩들썩 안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락이 걸려야 돼요.
아, 네네네.
그 사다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설명을 드리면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한 두세 번, 한두 번 하다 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감이 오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지면이 더 밑에가 더 낮을 수도 있고 높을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요거로 이제 차의 높이에 맞게끔 사다리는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아, 네네. 확실하게는 밑에는 딱 닿게끔. 네. 네.
지금 높이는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기는 해요.
네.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올라갈 건데 여기 바닥이 미끄러워서 사다리가 이렇게 밀릴 수가 있어요.
색깔도 차랑 색깔이 잘 어울리는데요. 네, 네. 네네.
이렇게 주목해도 되는 겁니다.
네네네.
어떤 분들은 아예 일자로 쓰시는 분도 계세요. 정말 불편한데도 그게 더 자기 마음이 편하다고 예, 일자 쓰시는 분도 계세요.
네. 네. 안전하니까. 네. 아, 이 옆에 이거는 신발 주머니인가 보다.
예, 신발주머니.
네.
아, <laughs> 신발 주머니인가 보다.
<laughs>
이게 주머니가 왜 있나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네, 누가 신발 가져갈까봐 이제, 그죠? 예, 그럴 수 있겠네.
이거 올라가다가 맨발로 가면 아파요, 솔직히 사다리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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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이제 충분히 이해했다. 저기 거의 다 앉아서 이제 하면 되겠네.
예, 여기다 그냥 신발.
안에 들어가셨나봐요.
예, 여기 올라가셔야 될 거예요.
<laughs> 아, 그죠.
이따가.
자, 지금 천장부터 이렇게 안에 다 장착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굉장히 넓네요. 이게 두 명만 자는 줄 알았더니 한 3명까지도 가능하네요. 네? 굉장히 넓습니다. 생각보다 쾌적하고요. 그리고 창들이 많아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요. 아, 마음에 듭니다. 강추합니다. 아베나키 루프탑 텐트. 이렇게 설치 완료된 모습입니다. 아, 아주 잘 이쁘게 설치가 된 모습이고요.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인 것은 확실합니다. 제가 루프탑 텐트를 구매하려고 많이 알아봤는데 가격 대비 이만한 제품이 없더라고요. 강추합니다, 정말. 자, 마지막 이쪽으로 가서 한번 그림 한번 쫙. 어때요? 괜찮죠? <laughs> 이제 텐트 치고 놀 일만 남았습니다.
잡고 올리세요, 그냥 이렇게.
아,
빵.
네.
아, 깨드려야 되는, 아, 그것도 깨드려야 되는구나. 잠시만요. 잠깐 다시 필게요. 아니, 안 펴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한 2초든 3초든 바람 공기 좀 빠지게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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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메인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눌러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끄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줄을 해서 한 요 정도만 하면은 지가 멈춰 있거든요.
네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시면 삐져 나오죠.
네네.
그걸 넣으셔야 돼요.
아, 네.
저는 이거 잘 써먹거든요. 이게 두껍지도 않고 얇아서 이렇게 막 넣으시면 돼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네네.
왜냐면 사다리가 이걸 다 하니까. 넣어서.
안녕히 계세요. 첫 차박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보이시죠? 더워서 자다 옷을 벗고 잤어요. 더워가지고. 아, 좋네, 이거. 아침 먹는다. 혼자 아침 먹어. 다들 일어나. 아, 이거 진짜 근데 난로 진짜 따뜻하다. 최고야, 최고. 아.